네, 안녕하세요. 이기는 종목을 추천해드리는 주식 분석가 주강민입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외국인들이 확 들어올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죠. 오늘 좀 기대된다라는 말씀도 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호응을 해주셨어요. 근데 뭐 주가는 네, 여러분들 기대치에 좀 못 미쳤던 것 같습니다. 오늘 혼조세를 보여줬는데 일단 시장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줄 수밖에 없습니다. 시가총액 사 위잖아요. 시가총액 사 위고 이제 알테오젠이 떠나게 되면 시가총액 삼 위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시장과 비슷한 움직임을 보여요. 얘가 시장이 살아나려면 얘들이 살아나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알테오젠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까지 기관의 매수세가 좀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어떻게 보면 지켜줬는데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니까 제가 어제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좀 들어올 것 같다. 이제 들어오고 있고 외국인들이 사니까 기관이 뺐습니다. 기관이 빼면서 뭐 투신이라던가 사모펀드 많이 빼게 됐죠. 그리고 제가 어, 이, 이전에 말씀드렸었죠. 여러분들 연기금이 지금은 못 들어온다. 투경이기 때문에 못 들어오다가 이제 다시 비중을 늘릴 거다. 그 자리에 지금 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연기금까지 들어오면서 나쁘지 않은 수급이었지만 어, 투신과 사모펀드가 차익 실현을 좀 많이 한 그런 구간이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들이 또 좀 들어오기는 했는데 개인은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도움이 되지 않고 기관도 뺄 만큼 빼고 일단 수익을 올렸잖아요. 얘네도 이제 십이월이기 때문에 수익을 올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확정을 짓고요. 수익에 대한, 수익에 대한 확정을 지은 다음에 이제 십일 일부터 뭔가 나오잖아요. 십일 일, 십이 일 이때 코스닥 부양 대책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그때 이제 매수를 공격적으로 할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알테오젠은 떠나고 이차전지가 주도를 하, 하게 되는 그런 코스닥 시장이 어떻게 보면 된다라는 건데 바이오 종목들이 약세를 보일 수밖에 없죠. 근데 바이오가 전반적으로 더 마, 많은 그런 상황이잖아요. 강세를 보여야지만 코스닥이 부약이 되니까 아무래도 에이비엘 바이오 쪽으로 수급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좀 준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연기금도 계속해서 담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지금 자리를 잘 지켜줄 수밖에 없어요. 엄청난 크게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그러니까 엄청나게 큰 상승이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당장 그래도 조금씩 우상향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을 만들어 가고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여기를 잠깐 어떻게 보면 이벤트적인 자리라고 친다라고 하면은 어, 박스권을 만들어 줄 확률이 좀 있죠. 여기하고 요 구간, 여기는 지금 박스권 상단 지지받고 있네요. 박스권 상단 지지받고 있고 일단 오일선 밑에 있기 때문에 오일선이 눌러요. 여러분들 머리를 누르듯이 이렇게 왜 이렇게 머리 튀어나오면 이게 두, 두더지였나요? 예전에? 예, 두더지 튀어나오면 때리듯이 오일선이 그래요. 근데 이게 만일에 반전이 된다라고 하면은 오일선 위로 종가가 올라가고 오일선이 밑에서 받쳐준다라고 하면은 오일선이 강력하게 또 올려줍니다.
그래서 그런 자리가 지금 만들어지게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제 만나잖아요. 오일선하고 십일선하고 만나서 여기서 만일에 하방으로 빠지면서 데드 크로스 만들어진다면은 얘가 올라오면서 여기서 다시 만나서 세 개가 같이 만나면서 방향성이 만들어질 건데, 만일에 이때 하방으로 빠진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꺾이면서 밑에서 만나게 되겠죠, 얘들이랑. 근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밀어 올리면 다시 이런 식으로 정배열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서 주가는 상승을 하고요. 위쪽에서 만나게 되는 거예요. 위쪽에서 충분히. 이제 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탄탄대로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뉴스가 좀 나왔었죠. 엄청나게 긍정적인 뉴스다라고는 할 수 없겠지만 이런 식으로 네, 비비비 셔틀 관련해서 꾸준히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이 뉴스가 나온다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계속해서 긍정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대감이 그만큼 계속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뭐 충분히 네, 장기적인 움직임을 기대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평단이 어딘지를 제가 모르니까 뭐라고 말씀 못 드려서 여기 계신 분이 계속 걱정하는 걸 수도 있잖아요. 영상을 보시면서. 그래서 지금은 여기 계신 분들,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들, 이십이만 원에 계신 분들도 걱정할 만한 구간은 아니에요. 걱정할 만한 구간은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잘 움직여 주느냐. 그러니까 이걸 잘 밟고 올라가면은 더 빠지지만 않으면 돼. 일단 더 빠져서 여기 밑으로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들어온 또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잘 받쳐줄 거고요. 여러모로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아요. 저는 뭐 어떻게 보면 신규 매수도 가능한 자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미 제가 운영하고 있는 방에서 추천이 나간 종목이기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자, 지난달 거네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에요. 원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에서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그냥 뒀습니다. 여러분들. 비중 안 줄이잖아요. 줄이지 않아요. 이게 이 금액까지 십육만 원까지 올까라는 생각을 해요. 굉장히 좋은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잡았죠. 십일월 십구일 날 잡은 거니까 여기죠. 여기 아래꼬리 남겼을 때 여기 여기서 매수를 한 건데 나쁘지 않은 자리에서 매수를 해서 지금 굉장히 좋은 움직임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버틸 수 있잖아요. 그죠? 여기 계신 분들도 걱정하실 필요는 크게 없어요. 들어오면은 대응하면 되고, 그렇지 않고서는 여기를 깨지 않겠다는 움직임이 오늘도 강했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깨지 않겠다라는 움직임 굉장히 강했습니다. 연기금도 받쳐주고 외국인들이 사고 있고, 외국인들이 지금 연속 이거래일 빼다가 지금 연속 이거래일 또 담았죠. 계속해서 이제 담는 움직임을 보여줄 거예요. 네, 제가 뭐 지난 영상 다른 영상들에서도 꾸준히 말씀을 드리는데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이렇게 지분을 모아가는 그런 어, 종목들에서는 이런 움직임이 나옵니다. 가끔 한 번씩 빼고요. 계속해서 이렇게 연속적으로 담는 모습, 이런 움직임이 나와요. 그러면서 주가가 엄청 오를 때도 있지만 조금씩 조정을 받는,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는 움직임도 나올 수 있습니다. 대신에 외국인들이 많이 빼게 되고 개인한테 넘어가면 이런 움직임이 나오겠죠. 기관도 다 빼고. 근데 지금 그런 움직임에서 벗어나서 조금씩이라도 담고 있기 때문에 얘네가 담으면서 굳이 주가를 뺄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충분히 긍정적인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뭐 지금 시장 자체가, 시장 자체가 지금 경계 심리가 강하고 관망세잖아요. 네, 뭐냐면 이제 에프오엠씨 때문에 계속해서 제가 또 똑같은 말씀 드리는 것 같은데, 어, 항상 영상을 제가 찍을 때 여러 종목을 찍으면 비슷한 이야기들을 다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모든 영상을 다 보시는 분들한테는 아, 또 같은 소리 하네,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이 하나하나 하나씩만 보시는 분들도 계셔서 전반적인 시황을 간단하게만 안내를 해드리죠. 에프오엠씨가 이제 있죠. 에프오엠씨가 있고 회의가 있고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그 금리도 좀 건강하게 내려줘야 되는데 뭔가 조건부 금리 인하라던가 그렇게 되면은 시장에서는 반응을 또 하게 되겠, 되겠죠. 혹시라도 금리가 동결이 된다라거나 그런 경우, 그러면 시장에서는 불확실성이 나오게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관망세를 보여주죠. 많은 외국인들. 그래서 어제도 시장이 어, 미국 시장, 미국, 미국 증시도 좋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월요일 상승 나오고 화요일 조정 주는 굉장히 오래된 그런 어, 패턴을 요번에 또 보여줬습니다. 지난주는 좀 올라갔는데 요번 주는 또 이런 패턴이 나왔고요. 최근 들어서 지수의 상승, 그러니까 고점이 종가예요. 그러니까 빠졌다가 올리고 오후에 올리고 이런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어찌되었던 네, 오늘 움직임에서는 그런 혼조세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관망의 움직임을 가지고 있고 현금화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외국에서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불확실성이 있으니까 그거에 대한 어, 리스크 해소 차원, 해소까지는 안 되더라도 대비책, 대비 차원에서 현금화를 좀 하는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수익 실현을 하는 이런 어, 기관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기관들 같은 경우는 고점이잖아요. 여기가 더 올라가지 못할 거라는 거, 그리고 더 위에서도 더 매도를 했죠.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매도를 하고 비중을 줄이고 있는데 워낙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얘들이 워낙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걸 좀 판다고 해서 티도 안 납니다. 사실상. 네, 티도 안 나고 좋은 흐름으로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보고 굉장히 기대하셨다가 어, 오늘 혼조세 보인다고 혹시라도 욕하신 분들 계시다라고 하면 일단은 제가 죄송하고, 여러분들 일단 죄송하고, 좋은 모습이 기대되는 건 맞잖아요. 외국인들 들어왔잖아요. 외국인들이 확 들어올린다니까 여러분들 보세요 한번. 이기는 종목 꾸준해서 꾸준하게 여러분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영상에 좀 좋아요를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을 이렇게 제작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큰 힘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네, 여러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혹시나 뭐 안 좋으시면 싫어요 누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한두 분씩 계시는데 그 분들의 마음도 저는 잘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좋아요가 더 많으면 좋겠죠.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 집중관리방에서 이렇게 지금 현재 포지션을 잡고 있다는 거, 포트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 만일 에이비엘 바이오를 가지고 계시고 나도 같이 뭐 이게 비슷하거나 높거나 하더라도 제가 어떤 대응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거에 대한 부분을 함께 보고 싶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에서 이런 종목들에서 수익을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다 간단하게 들어오실 수 있어요. 잠시 안내를 좀 해드리면 이렇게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신청. 신청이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관리자가 요 번호로, 요 번호로 답장을 드릴 겁니다. 여러분 문자로만 답장을 해드려요. 답장을 해서 정확하게 입장하실 수 있는 방법이라던가 유료기 때문에 비용이라던가 이런 부분을 또 자세히 안내를 해드립니다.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잖아요. 네, 팔만 원, 이십이만 원. 이십이만 원 같은 경우는 원래 삼팔에 이십사인데 이만 원 할인해 드리는 거죠. 삼 개월간 주강민이를 믿겠다라는 거에 대한 보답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길게 운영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무료로도 어, 한 두 달 정도 운영을 해봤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세 달이구나. 네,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이렇게 유월 달부터 운영을 해서 요 포트를 만들고 한지 이제 요 정도 됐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한 세네 달 정도 무료방을 운영을 했는데 뭐 수익이 나와도 그렇고 뭐 종목을 제가 계속해서 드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관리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관리를 좀 해줘라. 포트도 좀 적게 꾸려가고 수익을 올리는 것도 좋지만 너가 주는 걸 다 살 수는 없지 않냐. 그런 이야기 해주시는 분들이 워낙 많이 계시고 지인, 지인분들하고도 또 많이 했었는데 그렇게 그런 걸 다 반영을 해서 네, 이렇게 대신 비용을 받고 관리를 해드리는 걸로 결정이 나서 시월 십오일부터 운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시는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한 달만 하셨던 분들이 이렇게 십일월, 십이월 넘어오면서 어, 다들 연장을 해, 하시니까요. 연장을 하시면서 이제 뭐 처음에 팔만 원으로 하셨던 분들이 아, 믿을만하네 해서 이십이만 원으로 연장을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선, 좋은 거죠. 네, 잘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금 기대되는 종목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앞으로도 기대돼요. 펩트론 같은 경우는 좀 장기적으로 대응을 하면서 갈 종목이기 때문에 네, 일단은 홀딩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좀 든든하게 수익을 올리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팔일 칠오오사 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확하게 우리 관리자가 요 번호로 안내를 드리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번호가 저한테 노출이 되잖아요. 뭐 저희 관리자한테도 그렇고 이 보내주시는 정보는 제삼자한테 저희가 제공을 한다거나 그러잖아요. 갑자기 이거 뭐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거 있거든요. 그걸 사고 파는 개인정보를. 그런 애들이 유튜브 상에 많아요, 여러분들. 조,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반드시 이 번호로만 연락을 드리고요. 문자로 연락을 드리고 이 금액 이외에는 금액이 없습니다. 딱 요 금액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문의 남겨주시면 관리자가 아주 친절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일단 뭐 자리 자체 그리고 지켜주고 있는 모양새 자체 뭐 기술적 분석으로 본다 그래도 고가놀이에 해당하는 그런 구간입니다. 깃발이 펄럭이는 것 같잖아요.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상승 깃대형이라고도 하죠. 깃발형. 깃발형 상승 지속형입니다. 이거는 상승 반, 하락 반전형의 모습이 아니고 상승 지속형의 그런 어, 패턴으로도 볼 수가 있는 그런 경우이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저는 매우 좋게 보고 앞으로 알테오젠이 떠나간 그 빈 자리를 이차전지도 물론 강하죠. 이차전지가 지금 강한 이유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알테오젠이 강했잖아요, 여러분들. 알테오젠이 강했고 그리고 알테오젠이 강하기 전에 이차전지가 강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그때 이제 뭐 대장주로 어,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비엠이 일, 이 위로 가고 막 그랬었는데 알테오젠이 올라가고 일 위가 되고 이, 삼 위가 됐잖아요. 근데 알테오젠이 떠난다라고 하니까 앞으로 코스닥 부양 정책도 있고 그리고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크게 투자를 뭐 이티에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슈가 있죠. 그래서 그것에 대한 비중 때문에 지금 뭐 좀 약간 어 이 등, 삼 등이 가고 있는데 사 등이거든요. 그러니까 일 등이 가고 자연적으로 삼 등이 되고 나면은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방향대로 좀 흔들, 어, 흔들린다기보다 움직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얘가 지금 사 등이니까. 앞으로 더 상승에 대한 그런 모멘텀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까지 좀 기대를 한다라고 하면은 수급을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 돌아오는 십일 일에서 십이 일 나오는 코스닥 부양 대책이라던가 뭐 이런 부분까지 생각을 하고, 금리 인하가 되면 또 제, 제약바이오 섹터에는 너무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고려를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서 머물 종목이 아니에요. 이십만 원 넘어서 이십오만 원 넘어서 삼십만 원까지도 저는 어, 긍정적인 그런 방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당장 하루아침에 이렇게 올라가지 못하겠지만 어, 건강하게 수급 쌓아가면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장기적으로 어, 지속적으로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탈바꿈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이 모습 때문에 사람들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여기 오지 않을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이제 여기서 자리 만드는 것만 보셔도 알잖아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렇게 다 많았는데 얘네가 여기를 빼겠습니까? 차익 실현을 해도 예를 들어서 내가 주포야. 외국인이 이제 주로 어, 매집을 하는데 내가 주포면 여러분들 여기서 빼겠나요? 여기서 빼겠나요? 당연히 여기서 빼겠죠. 주가가 이렇게 빠질 것 같으면 어떻게 하겠나요? 여러분들 같으면 방어를 하겠죠. 여기서 방어를 하고 어떤 식으로든 올린 다음에 빼겠죠. 그렇게 뺄 거였으면 이런 식으로 움직임이 되지도 않고 이렇게 큰 종목이 되지도 못했겠죠. 그런 종목은 이제 테마주가 되는 겁니다. 테마주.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좋아요 혹시 누르지 않으신 분들 계시면 네, 지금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네, 에이비엘바이오 응원한다라는 의미로 좋아요, 그리고 주, 주강민이 응원한다라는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영상 잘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하시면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빠져도 올리고 올라가도 함께 좋아하고 빠지면 함께 슬퍼하고 그럴 수밖에 없죠. 저는 네, 제가 추천을 해드려서 이렇게 요런 자리에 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는 빠지면 슬프고 올리면 올라가면 기쁘고 합니다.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강민이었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